안녕하세요. 상민통운과 함께하는 지입의 정석 시간입니다. 지금 4월 중순인데 지난 주말에는 뭐 일부 지역에 눈도 많이 오고요. 그리고 우박도 막 쏟아지고 흔히 말하는 이상기후 때문에 지금 온 또 난리가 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환절기이기도 한데 또 이렇게 날이 어때는 또 반팔 반바지 입을 만큼 더웠다가 또 추웠다가 이러다 보니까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또 우리 구독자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특히 기관지 관련해서 요즘 주변에도 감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은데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 자리는 여러분들이 지입차 관련해서 상담을 상민통운에 오시게 되면 저와 이제 상담을 나누는 자리에 앉아서 이야기를 좀 시작했는데요. 상민통운 오시는 분들 상담을 들어보면 의외로 저도 이제 조금 난감할 때가 있는데 꽤나 고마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제 상담을 받고 나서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을 해줘서 고맙다는 분이 있고, 특히 다른 곳을 이미 방문하고 오셨던 분들, 다른 업체에서 상담을 한 서너 번 진행하셨던 분은 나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주는 상담은 그 어느 곳에서 받아본 적이 없다, 이런 이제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오늘은 그래서 어떤 부분들이 그분들에게 그런 생각을 하게끔 만들었는지를 제가 좀 쭉 생각을 해보면서 여쭤본 거에 답을 좀 구해서 알아보니까, 우선 제일 중요한 것은 차량 구매와 관련돼서 굉장히 상세한 내역서를 보여드린다는 측면인 것 같습니다. 저희 오셔서 상담을 받게 되면 그냥 전반적으로 뭐 이거 전체적으로 진행하는 데는 뭐 퉁쳐서 얼마가 든다, 뭐 이렇게 아마 다른 곳에서 이제 상담을 받고 오신 분들은 이 정확하게 내역을 모릅니다. 차 가격이 얼마인지, 특장 가격이 얼마인지, 어디에 얼마가 들어가는지, 내가 전체 비용을 낸다고 했을 때 그거를 세부적으로 나누어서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그 하나하나를 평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차값이 이상하게 비싼 것 같은데 특장은 어디서 하는데 이렇게 많이 받지? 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걸 전체적으로 설명하고 퉁쳐서 얘기를 하면 그런 거를 당연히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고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딴 데 가면 이제 앉기도 전부터 뭐 신용관리에 대한 이야기, 차를 구입하는데 문제가 없냐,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차 파는데 이제 중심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상민통운을 오시면 일단 상민통운의 상담을 오셨기 때문에 저희 상민통운은 뭐 하는 회사고 사장님을 어떻게 도와드려서 이 지입차에 입문할 수 있는지 그 내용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거든요. 아마 그런 부분에서 차이를 좀 많이 느끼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당연히 매우 중요한 거죠. 뭐 차는 어떻게 구입했다 한다 치고, 나가서 이제 일을 하려면 일감이 중요하죠. 즉 상민통운은 오시면 1층에서 상담하러 3층까지 올라오기 전에 2층에 배차팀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를 직접 모시고 가서 설명을 상세하게 좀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험조차도 모든 사장님들이 어디 딴 데 갔더니 그냥 오피스텔에서 두세 명 앉아있고 한 명은 커피만 타는 것 같고 뭐 이래서 배차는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실제 걱정이 되더라. 왜? 배차팀을 뭐 본 것도 아니고 요즘은 뭐 이렇게 핸드폰으로 뭐 사진 같은 거 보여주는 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딴 분들한테 들어보니까 이게 우리 배차팀이 지금 일하는 모습이다 뭐 이런 식으로 보여준다는데, 그게 사실은 저희처럼 오시면 아예 처음부터 배차팀이 실시간으로 지금 배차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미 차이를 좀 많이 느끼셨고, 마지막으로 상민통운에서 절대 벌어지지 않는 일 중에 하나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바로 미수금 관련입니다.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최근 제가 알고 있는 지인이 모 업체에서 운행을 하고 지금 3개월째 자기가 한 일에 대한 보상을 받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건 떠나서 급여가 아예 미지급되는 건 이건 정말 큰일인 거고요. 미수금이라는 거는 굉장히 화물을 하다 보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은 먼저 했지만 그 화주나 화주 기업이나 또는 중간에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수금이 안 되는 경우, 그러면 이제 대부분의 다른 업체에서는 그걸 사장님하고 이제 고통 분담까지는 아니지만 어차피 우리도 수금이 안 됐으니까 너도 받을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저희 지금 상민통운 14년 정도의 역사 동안에 미수금이 발생하는 경우는 물론 있지만 그걸 사장님께 전가해서 뭐 고통을 분담하자 내지는 나도 못 받았으니까 너도 받지 마라 이런 식으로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는 걸 꼭 말씀드리면, 그 부분에서도 이제 화물일 좀 해보셨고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놀라고 와 그게 가능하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궁금하시죠? 오셔서 저희가 왜 그게 가능한지는 제가 만나서 다 설명을 그렇게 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시고, 저희 상민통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급여 지급률 100% 약속한 날짜에 무조건 들어가고요. 거기에서 발생한 미수금이 있다고 해도 사장님한테 그걸 전가해서 빼고 드리는 경우 절대 없다. 요거 꼭 말씀드리고, 상민통운 이렇게 오시면 편안히 오세요. 뭐 여기 오는데 뭐 준비해 갈 거 뭐 있습니까? 이렇게 자꾸 물어보시는데 <laughs> 준비해 오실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바탕으로 해서 전체 과정, 지입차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들어가고 어떻게 내가 도움을 받아서 일할 수 있는지 싹 다 설명을 드리고, 모든 판단은 사장님께 맡길 거기 때문에 전화 주시고 상담 오시면 상세하게 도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는 것으로 하고, 건강 유의하시는 걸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